당신에게 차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? 새로운 시작, 희망, 꿈, 동반자.
어, 이 차가 지금 한 십칠 년 정도 됐잖아요. 부품들도 많이 노후화 됐을 텐데 아버지가 타고 나가시게 되면 가시다가 차가 서버리면 어떡하나 뭐 이런 걱정도 되고.
저와 인생을 같이 한 차죠. 인생을 함께한 동반자 같은 차입니다.
당신에게 소중했던 그 의미가 지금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. 도이치 개러지. 네, 도이치 개러지라는 이제 프로그램이죠. 기획인데요. 자동차라는 게 어떤 분에게는 어, 단지 이동수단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람 이상 가는 식구 같은 친구 같은 존재예요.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자동차라는 게 고장이 나고 달리기 힘들어지잖아요. 아, 정말 다시 이 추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생명 연장의 어떤 그런 걸 드리는 거죠. 고객님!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예, 반, 반갑습니다.
네, 아유, 반갑습니다.
아무래도 악수를.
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벌써 오랜 세월 전에 한 십오 년 뭐 이런 정도의 그 차를 내가 이제 손에 잡고, 그땐 네네.
예. 이천사 년식이니까 오래됐죠. 예,
그때 이제, 이제 속된 말로 좀 잘 나갈 때란 말입니다.
예. 예, 예. <laughs>
그래서 이제 늙어가고 그러는데, 어, 나도 이 사회적으로 쓸모없으면 버리면 기분 나쁘듯이 차도 뭐 굳이 내가 저걸 버-, 버려야 될 만한 이유는 없어요.
아이고, 예. 네네.
처분하고 싶지가 않아요. 근데 가족들이 하도 반대를 하니까.
예. 네네. 저 이육육 코드명의 칠육공 엘아이 모델은 자연흡기 V형 십이 기통 아주 그 명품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래도 사실 계속 가지고는 갈 것 같은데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어, 이제 그런 또 그게 뭐 자동차 역사적인 의미 그런 걸 떠나서 이제 고객님 개인에게 이런 큰 의미가 있으신 거기 때문에. 이번 고객님의 차를 restore할 곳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도이치모터스 비엠더블유 미사 서비스 센터 마이스터랩. 오, 이 차. 오, 박수가 절로 나오는데요? 오, 네.
제 차입니다.
이 색깔 제가 이 색깔 좋아하거든요. 어, 김 이장님이세요.
아, 그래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처음 뵙겠습니다.
네.
어, 확인되는 부분에서 하체 누유, 엔진 오일이랑 변속기 누유 그 부분이 확인됐고, 트렁크 관련해서는 고객님이 전혀 감지를 못했던 부분인데 유압 오일이 같이 접목이 된 시스템으로 오일이 누유가 돼갖고 엔터테인먼트, 오디오 쪽, 흔히 알고 있는 오디오 쪽이 고장이 난 부분이 대부분이 많이 확인됐습니다.
드디어 시작되는 restore. 국내 최정상의 비엠더블유 엔지니어들이 작은 소모품부터 외장 교환까지. 과연 고객님의 차량은 어떻게 restore 될까요? 어, <laughs> 안녕하셨어요.
어유, 오랜만입니다.
잘 지냈습니까?
그동안 별거 없으셨죠?
네, 별로 없었어요.
네.
<laughs> 말씀하신 것들 중에 뭐 상당 부분은 처리가 되었고요.
예.
대부분의 부분들이 다 잘 클리어가 됐어요. 준비되셨죠?
어, 뭐 좀 그런. <laughs>
자, 자 그러면 저 우리 고객님 오랜만에 차 만나보시는 건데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공개합니다. 아, 아, 어떠세요?
내 차 맞습니까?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
야, 반짝반짝하죠 일단.
아, 그래서 뭐 아주, 뭐 그냥, 그러, 아주 좋네.
네.
<laughs> 일단은, 예.
<laughs> 자, 그럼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?
예, 어디로 들어갑니까?
들어가서. 이쪽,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예, 네.
아이고. 자, 들어오시죠. 이쪽으로 오시죠.
아,
예. 트렁크가 전동 트렁크 안 됐었었죠, 그죠? 한번. 예.
예, 약간 부자연스러웠는데, 아, 이거 아주 스무스하게 열리네.
예. <laughs> 힘차게 열리는데요, 아주.
아, 예. 그때 씨디 플레이어가 없었어요. 고장이 나서.
아, 아.
근데 아주 그, 어, 이거 새 걸로 바꿨네. 아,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?
어, 예, 걸어보십시오.
음. 아이고,
어,
역시 부드럽네요. 괜찮은데요?
예.
<laughs> 그동안 기다리시면서 노심초사하셨을 텐데 그래도 다행입니다.
아주 진짜 오래오래 타야겠어요.
네, <laughs> 꼭 그렇게 하셔야죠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아유, 아유, 제가 감사드리죠. <laughs>
사실 여기에 맡길 때 아버지께서 불안하셨던 부분도 계시고 차가 진짜 잘 고쳐지고 있는지. 근데 오늘 이렇게 차가 완성된 모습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. 신청하기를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
제가 막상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좋고, 에, 맨 처음에 그런 가졌던 불안감이 아주 다 없어지고, 저 차를 다시 내가 전성기 때 갖고 있었던 거니까 저걸 다시 내가 가지고 갖게 됨으로써 앞으로 제이의 또 뭐 이런 좋은 시절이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에, 이런 기회를 주신 도이치 모터스의 관계자들과 현지에서 이 차를 고쳐주신 기능장 그리고 스태프들에게 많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다시 시작. 과거의 영광. 함께했던 친구. 당신에게 소중했던 그 의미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도록.